주님 평화. 여러분 오늘 독서에 보면 필리포스 부제가 나옵니다. 우리 일곱 보조자. 사도행전에 보면 이제 사도들이 기도와 선교에 전념하기 위해서 7명의 보조자를 뽑는데요. 그러면 스테파노와 함께 필리포스가 그래도 여기 그 7명 중에 활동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에티오피아의 내시를 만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 부제라는 직책이 여러분들 우리 한국에서는 그냥 사제 서품 받기 전 잠깐 거치는 과정처럼 지나가는, 그래서 흔히 말하는 식탁의 봉사자, 그래서 제대에서 사제 옆에서 보조하는 복사 역할, 고급 복사죠. 고급 복사. 성직자긴 성직자인데 이제 사제가 되기 전인 아직은 부족한 부제니까 <laughs> 부족한 사제. <laughs> 그래서 딱 두 가지를 못하죠. 사제와 이렇게 사제처럼 성직자이긴 하지만 미사집전이 안 되고 고해성사가 안 되는 이 두 가지 못하고, 나머지 성체 분배권이라던가 나머지 준성사라던가 말씀 선포라던가 이런 거를 이제 하는 게 이제 오늘날의 부제 개념인데요. 종신부제도 있죠. 종신부제는 이제 부제품만 받고 거기서 이제 더 이상 사제로 가지 않고 평생 부제로서 봉사직을 수행합니다. 그 사람들은 기혼자도 있어요. 덕망 있는 사람들을 뽑습니다. 근데 사실은 전통적으로 부제는 그거보다 훨씬 광범위한 일을 했어요. 오늘 복음 봐서도 알겠지만 필리포스는 단순하게 그냥 식탁의 봉사, 음식 나누는 일 이런 걸 한 게 아니에요. 내부 살림만 한 게 아닙니다. 어찌 보면 이 부제라는 직책은 그 그리스도 초대 공동체를 하나의 나라로 본다면 그 사도들이 외치를 한 거죠. 사도들이 통치를 한 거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이 부제들은 말 그대로 장관 같은 사람들이에요. 행안부 장관, 국토부 장관 있잖아요. 장관 역할을 한 거예요. 그래서 단순히 집안일만 한 것이 아니라, 엄마 역할만 한 것이 아니라 그들도 밖에 나가서 선포를 해요. 그래서 스테파노도 밖에 나가서 선포하다가 순교하신 거고, 필리포스도 오늘 보면 복음 독서 말미에 보면 여기저기 다니면서 선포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들도 사도의 역할을 한 거예요. 다 똑같이. 오히려 그러면서도 내부 일까지 했으니까 대단히 중요한 직책인 거죠. 우리처럼 지나가는 과정이 아니라 사실 부제직도 상당히 중요한 직책입니다. 예. 근데 우리는 사제 밑에서 그 사제, 어이구 신부님 하면서 이렇게 바라보는 어떤 그런 존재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는 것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저도 예전에 한때 수도원 들어오기 전에 외국에 가서 종신부제를 해보려고 문을 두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가던 과정에서 중간에 저하고 상관없는 어떠한 좀 그쪽 교구의 사건이 터지면서 한국 사람을 못 받는다 그래가지고 결국은 <laughs> 제가 포기를 하고 못 가게 됐는데요. 그것도 다 뭔가 이 뜻이 있었겠죠. 하느님의 뜻이. 마치 바오로 사도가 아시아 선교는 성령께서 막아서 못 간 것처럼 저에게도 그런 뜻이 있었나 봐요. 근데 어쨌든 그래서 여러분들 부제직을 좀 그렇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오늘 그래서 필리포스와 에디오피아 내시의 이야기를 보면서 <clears throat> 그래요. 사실 내시 같은 경우는 그 존재 자체가 내시예요. 본인이 하자가 있는 사람이잖아요. 스스로 권력을 위해 어떤 그걸 위해 거세를 한 사람이잖아요. 그렇다면 본인은 사실은 율법으로 따지면 분명히 죄인이에요. 죄인이고 뭐 그것이 유대인이 말하는 그 어떤 할례하고는 다른 거니까. 그런데 그가 뭐라고 했어요? 내가 세례받지 못할 뭐 하자가 뭐가 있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맞아요. 예수님의 법안에서는 우리가 생각하는 세상의 어떠한 죄도 하자가 될 수 없어요. 죄는 하자가 아닙니다. 내 마음이 어디 있느냐가 중요한 거지. 마음이 떠난 자리에 빈 껍데기만 앉아 있으면 아무리 그 사람과 내가 함께 있어도 그게 무슨 관계가 있겠습니까? 사실 우리 이 수많은 부부들이 이혼을 해요. 지금 우리나라도 이혼 엄청 많이 하잖아요. 그 이혼하는 이유가 뭡니까? 함께 있으나 함께 있지 않기 때문에 이혼하는 거잖아요. 떨어져 있어도 마음이 함께하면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그 관계는 유지가 돼요. 오히려 더 그 상대방을 그리워하고 상대방을 위해 기도하고 상대방을 걱정하고 하겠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떠나셨나 봐요. 더 그리워하고 사랑하라고. 그런데 마음이 떠나면 같이 밥을 먹어도 같이 잠을 자도 함께 뭐를 해도 행복하지가 않으니까요. 그래서 어찌 보면은 죄라고 생각하는 것들, 특히나 관계 안에서 왜 관계가 멀어집니까? 너 때문이거든요, 항상.
나 때문이 아니에요. 늘 너 때문이에요. 물론 중간중간 그래 내 탓이 있지. 내가 못 참은 내 탓이야. 내가 지랄 맞은 내 성격 탓이야. 내 탓을 돌릴 때도 있지만 사실 그 근본적으로 쭉 얘기를 나누다 보면 상대방에게 실망했거나 상대방의 어떤 태도나 행동이 못마땅한 것 때문에 관계가 틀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것이 적절하게 해소가 되지 않을 때 내 부족함도 있겠지만 너의 부족함도 있기 때문이야 라는 거죠. 근데 이것을 사실 언제나 그렇듯이 바꿔보면 돼요. 너의 부족함도 있지만 나의 부족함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족함을 채워가면 좋겠다 라는 마음과 내 부족함도 있는데 네 부족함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관계가 안 돼 라는 약간의 미묘한 사고 차이가 갈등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관계할 때는 <clears throat> 죄를 바라보면서 상대방을 바라보면 그 결과는 너무나 명확하게 불행한 쪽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 죄로 보는 것이 아니라 일단은 그 관점 자체를 조금은 다른 차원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맞지 않는 사람들은 있어요. 도저히 섞일 수 없는 물과 기름 같은 사람 관계가 있습니다. 그건 잘못된 관계인 거예요. 죄의 문제가 아니라. 그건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쨌든 오늘 복음 말씀, 아니 독서 말씀처럼 우리 에티오피아의 내시가 자기가 하자 없다고 얘기를 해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일상에서 수많은 죄를 저지르고 살지만 우리는 하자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우린 이미 그래서 세례를 받았고요. 세례를 받았는데도 왜 난 이 모양 이 꼴일까요? 아니요. 이미 이 모양 이 꼴인 상태에서 우리는 세례를 받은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기쁜 마음으로 복음을 선포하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들도, 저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 모두도 부제직, 사제직, 사도직, 예언직, 왕직을 다 수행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이미 우리는 하느님 아버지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미 우리는 귀족이고 왕족이에요. 그러니까 그 삶을 살아야 되겠죠. 그래야지 천국 시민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품위를 우리가 배울 수가 있으니까요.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 평안.